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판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현장이 아닌 재업로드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은 계룡시 엄사면 엄사리에 위치한 어, 이 층 주택인데 상가를 끼고 있는 어, 공원을 끼고 있고 코너 각지에 위치한 어, 얼마 전에 뭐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얼마 전에 한번 올렸었던 어, 그런 매물인데요. 매매가가 기존에 올렸던 금액보다 이천만 원이 떨어졌습니다. 경기를 고려해서 좀 낮췄고요. 어, 뭐 현장 영상은 기존에 올렸던 거 그대로 쓸 거고요. 매물번호 바뀌고 영상 후반부에 매매가만 수정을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기존에 보셨던 분들은 매매가 확인하시고요. 안 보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큐! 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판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뭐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오늘은 어, 오랜만에 또 계룡 엄사, 어, 엄사리에 있는 어, 단독주택인데요. 상가가 어, 일부 또 있는 어, 독특한 구조와 어, 내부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주인이 땅을 사서 어, 직접 건축을 하는데 설계도 굉장히 많이 바꿔가면서 최종적으로 어, 건축을 해서 현재까지 지금 살고 있는, 연식도 좋고 어, 어, 구조도 좋고 내부 상태도 굉장히 좋고 어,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을, 좋게끔 다 만들어 놓은 그런 주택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 나침판 부동산은 어 제가 설명드리는 어 부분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좀 꼼꼼하게 영상을 찍고요. 항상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항상 컨셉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건너뛰고 보시고 그냥 그림만 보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 좀 꼼꼼하게 좀 항상 잘 들으시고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뭐 다른 데랑 좀 틀리죠. 어 대표 공인중개사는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어 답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러 오셔야 되고, 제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원만 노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들은 마진을 붙이거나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문제 있는 매물들을 올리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어, 문제없게 저희들 진행을 해드리고요. 수수료 아까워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빼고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항상 거래를 하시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며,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츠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예고편 올려드리는 건 그냥 예고편으로 보시고 이런 매물이 올라간다라는 건 참고만 하셨다가 본 영상 며칠 있으면 올라가니까 본 영상 보시라는 의미에서 예고편 올려드리는 거니까 쇼츠 영상 보시고 본 영상 기다리셨다가 문의 주시면 된, 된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어, 화면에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그냥 올, 어, 다양한 매물들 의뢰를 해주시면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영상 찍기도 불편하신 분들은 어, 저희가 찾아가서 최소한의 노출로 모자이크 처리해서 채, 어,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매매하거나 임대를 놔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어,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보면 현재 매물 옆으로 어, 공원이 있고요. 요렇게 어, 앞에 보이는 코너 각지, 동네 안길 코너 각지, 어, 위치 좋은 곳에 위치한 요 부분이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영상 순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드론으로 경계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그리고 간단하게 어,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는 형태로 영상 순서는 되어 있으니까요. 포인트만 어, 건너뛰기 해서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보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다시 돌아가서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어, 보시고, 특히 여기 이 매물은 어, 내부 영상 제가 또 설명드리는 그 포인트들을 좀 잘 잡아야 되기 때문에 어, 상세하게 보시고 문의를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소재지가 어, 충청남도 계룡시 엄사면 엄사리입니다. 엄사리 단독주택 밀집지역, 상가주택 밀집지역에 위치해 어, 있고요. 여기는 엄사리는 뭐 아시겠지만 어, 단독주택, 그 다음에 상가주택, 그 다음에 다가구주택 뭐 이런 식으로 삼 층, 뭐 이 층 뭐 이런 형태로 많이 형성이 지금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현재 어, 매물에서도 큰 길, 이제 엄사리 시내, 엄사 시내 어, 은행들이 있고 상권들 밀집되어 있는 시내랑도 여기는 가깝고 접근성이 좋아서 걸어서도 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위치에 있어서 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뭐 이 주변에 뭐 산책로라든지 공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잘 형성이 지금 되어 있어서 여기는 조용하고 살기 좋고 시내권 나가기 좋고 대전권에서도 진입하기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건축을 어, 직접 하셔가지고 어, 건물을 짓고 지금까지 살고 계신데 자녀 어, 때문에 음, 그 대전으로 다시 나가셔야 됩니다. 원래 대전 분이셨는데 여기로 좀 들어오셔갖고 사시다가 다시 이제 학교 때문에 이제 다시 대전으로 가야 돼서 부득이하게 지금 팔게 됐습니다. 그 점 좀 참고하시고, 대지 면적 같은 경우는 이백이십육 점 삼 제곱미터 육십팔 평, 건평 같은 경우는 백팔십사 점 구칠 제곱미터로 오십오 점 구 평으로 지금 되어 있고 지상 이 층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 그 다음에 주용도는 여기는 어, 단독주택과 근린생활시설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축연도는 이천십팔 년 팔월 십사일로 되어 있고 주차 허가 대수도 두 대로 어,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 층에 주택 삼십일 평, 어, 그 다음에 근린생활시설 어, 상가 칠, 일곱 평, 그 다음에 이 층에 십칠 평 플러스, 어, 발코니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옥상에 태양광 뭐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방향도, 어, 도로 기준, 주차장 기준으로, 출입문 거실 기준으로 거의 남향에 가까운 남서향으로 지금 되어 있고, 도시가스 당연히 되어 있고, 상수도로 지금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뭐 용도는 뭐 연식도 괜찮고 상가가 좀 있어서 또 활용도가 높아서 일반적인 상가주택이라기 보기에는 조금 그렇고, 거주하시면서 직접 사용하실 분들 아니면 거주하시면서 간단하게 월세 받으실 분들, 어, 여기는 지금 일 층은 임대를 지금 놓고 있는데요. 이백에 삼십, 어, 아, 삼, 아, 삼백에 이십, 아, 삼백에 이십에 지금 받고 있다고 하니까 뭐 요분 뭐 요런 걸로 해가지고 뭐 나중에 뭐 기름값이나 뭐 도시가스비, 뭐 난방비, 관리비 뭐 쪼로 그냥 조금 받는다 생각하시고 그냥 하셔도 되고, 제가 볼 때는 직접 또, 어, 상, 상, 사업자 내시면서 장사하시면서 뭘 뭐 사무소나 이런 거 하시면서 뭐 거주하실 분들이 딱 하시면 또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 주변으로는 주차 여건도 좋은데 주차장이 별도로 또 있어가지고 주차는 충분히 세네 대까지도 충분히 주차를 할 수 있을 만한 주차적인 여유도, 어, 굉장히 좋다라는 거. 그리고 웬, 건물 디자인, 내부 인테리어, 그리고 뭐 태양광, 그 다음에 다양하게 구조들이 잘 갖춰져 있어서, 어, 어, 거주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거. 현황은 요 정도만, 어, 간단하게 마무리하고요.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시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현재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오차 범위는 있을 수 있고요. 항공에서 찍었기 때문에 건물이 튀어나와 보일 수 있, 있습니다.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 그냥 참고용으로만 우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요, 요게 지금 주차장입니다. 요게 주차장. 그리고 이제 계단을 요렇게 올라가면 현관문이 이쪽에 있고요. 요쪽에 이제 일 층 데크 공간처럼 있는 부분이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지금 현재 일 층 상가, 음, 어, 옥, 어, 테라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옥상, 옥상에 있는 태양광 있는 부분, 여기 이 층 발코니, 어, 이 층 옥상 부분, 어, 요렇게 우선은 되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어, 주택에서는 여기도 활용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고기 구워 먹고 놀 수 있는 공간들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옥상은 여기서 이제 계단으로 이렇게 직각으로 올라가서 태양광 이렇게 관리할 수 있는 형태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앞에 공원이 이쪽으로 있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보시면 사거리 코너 각지라, 어, 이렇게, 음, 어, 입지적인 측면도 좋고, 방향은 이렇게 보시면 요게 정남향이고 요게 지금 동향입니다. 그래서 거의 남향에 가까운 남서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의 남향, 남향입니다. 이쪽이 동향에 거의 동향에 가까운 약간 틀어진 남동향, 어, 그리고 코너는 이렇게 보시면 남서죠. 어, 이쪽은 거의 뭐 서쪽에 가까운 북서고, 어, 이쪽은 이제 건물이 또 있기는 하지만 여기도 좀 공간이 좀 떨어져 있어서, 어, 괜찮아요. 이쪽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뭐 나름대로 이쪽은 공원, 그 다음에 이쪽은 이렇게 뚫려 있고요. 어, 나머지 이쪽도 공간들이 좀 있어서 괜찮다라는 거. 방향도 좋고 건축도 잘 되어 있는 어, 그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경계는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자, 드론 경계까지 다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땅 모양, 뭐 코너 각지고 뭐 반듯해서 뭐 특별하게 경계는 뭐 특별하게 문제될 건 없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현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장 한번 볼까요? 요렇게 사거리, 요렇게 사거리, 이렇게 공원 서측, 그 거실 기준 남향 서측에 지금 현재 공원이 있고요. 이렇게 코너 각지의 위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차장이 이런 식으로 지금 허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대 정도 주차를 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계단 위로 이렇게 올라가서 일 층이지만 일 층이 좀 높게 되어 있어요. 이게 왜냐하면 약간 약간 내리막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활용을 하셔서, 저게 이제 거실 음, 창이고요. 여기 이제 현관문이고, 이쪽으로는 상가가 이렇게 코너에 이렇게 있습니다. 코너에 있고, 이쪽은 이제 측면이고요. 그리고 이제 태양광이 이따 세부 드론 영상 보시면 보이시겠지만 저 위에 이제 옥상, 이 층 위에 옥상이거든요. 요게 이제 이제 이 층에서 발코니로 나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계단, 거, 거기서 요렇게 저쪽으로 계단 <laughs> 자, 올라가면 옥상으로 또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층에는 발코니 공간이 두 군데가 또 있어요. 이쪽도 있고 저 반대쪽도 있고, 어, 그래서 이쪽 나름대로 어, 구조는 괜찮고요. 안으로 한번 어, 우선은 상가 한번 볼게요. 음. 자, 일 층 상가 한번 볼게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벽을 쳐서 공간을 분리를 하셨고요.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 천장, 그리고 이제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문과 붙박이장 이런 식으로 설치되어 있고, 내부 화장실 이런 식으로 별도로 이렇게 또 빼 놓으셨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이거는. 자, 이제 상가는 보고 나왔고, 자, 이렇게 해서 계단을 올라오면 상가 측면문도 이쪽에 있고요. 이렇게 현관문도 이렇게 있고, 요 공간도 생각보다 활용도가 높습니다. 이렇게 차양, 건물이 이렇게 비바지처럼 차양 이렇게 높게 되어 이렇게 되어 앞으로 튀어나와 있어서 어닝 따로 설치할 필요 없이 요 공간에는 이렇게 테이블 같은 거라든지 이런 거 놓고 일 층 도로면보다 좀 높기 때문에 여기도 활용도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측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일 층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현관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신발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들어오면 왼쪽으로 지금 방, 그 다음에 거실, 욕실, 복층 계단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고, 이 부분도 한 두 개 정도 계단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할 수 있는 형태로 구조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면 우측으로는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거실 이런 식으로 널찍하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매입하셔갖고 리모델링 하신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어, 직접 지으셨다고 하니까 깔끔하게 맞춰서 지으셨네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거실이 이쪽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 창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주방이 널찍하게 구조가 일자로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싱크대도 굉장히 크고, 어, 일자로 널찍하게 활용도 높게, 그리고 식탁 이렇게, 어, 놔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꼭 치운 것처럼 그렇죠. 워낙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깔끔하게, 어, 정리를 해서 잘 쓰고 계시기 때문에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세탁실, 그리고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붙박이장, 상부장 이런 식으로 수납장도 굉장히 많이 해놓으셨어요. 이렇게 건조기, 세탁기, 보일러실 이런 식으로 같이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쪽은 이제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구조 설명 잘 들으셔야 돼요. 특이하게 구조들이 좀, 어, 괜찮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이쪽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보면 여기도 또 수납장, 붙박이장 설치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런 식으로 거실 일 층 거실 욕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기 문이 하나 있죠. 저게 안방, 옷방으로 바로 나갈 수 있도록 물 튀겨서 요 커튼을 해 놓으셨고요. 어, 저쪽으로 연결해서 바로 옷방으로 들어가서 옷을 바로 갈아입을 수 있는 형태로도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안방이 일 층 안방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붙박이장이 이런 식으로 안방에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방에 옷방이 이렇게 문을 열면 안방, 옷방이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도 옷이 이렇게 쭉 커튼 안쪽으로 옷들이 놓을 수 있게끔 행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요게 이제 아까 욕실에서 옷방으로 들어오는, 어, 그 부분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일 층은 안, 안방, 그 다음에 거실, 욕실, 그 다음에 안방에 드레스룸, 어, 그리고 거실, 그 다음에 주방, 그 다음에 세탁실 및 탕비실, 보일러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층, 어, 요렇게 우선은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복층 계단 올라갈 수 있는 데고, 여기 밑에는 계단 및 창고인데 여기도 널, 널찍하게 꽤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자, 이제 이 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이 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계단도 안정적으로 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층고도 높게 또 창도 빼 놓으시고 계단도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이렇게 올라오면 이 층 부분이 이런 식으로 있고요. 원래는 여기를 방을 하나 만들 수 있도록 원래는 공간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픈을 하셔가지고 따로 안 맞고 거실 겸 아니면 방으로 쓸까 하시다가 지금은 자녀 방으로 이렇게 침대 놓고 이쪽 공간이 있고, 이제 안쪽으로는 옷방인데 공부방처럼 되어 있습니다. 잠깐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옷방인데 공부방처럼 지금 자녀분이 공부를 하고 계셔가지고 독서실처럼 이제 개인 공부방처럼 옷방 겸 이렇게 쓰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를 만약에 원하신다, 지금 커튼 레일 있는 대로 해서 이렇게 막으셔가지고요, 문 하나 만들면 큰 방이 하나 또 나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공간 복도 이렇게 보면 view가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이제 이쪽 방도 굉장히 커요. 이 층 방, 일 층 안방 정도 크기가 되고요. 자녀방으로 쓰고 계시고, 창도 이쪽으로 빠졌고 이중 샤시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외부 테라스 공간, 여기가 상가 윗부분입니다. 상가 윗부분. 요 공간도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이 층 방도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이제 이 층 욕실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리모델링을 해 놓으셔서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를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방이 세 개 이상 필요하시는 분들은 요게 가운데로 만약에 해서 방을 작은 방을 두 개를 더 만들 수도 있고요. 이쪽에 또 옷방까지 있으니까 총 방을 네 개를 여기 삼 층에 세 개까지 만들 수 있고, 아니면 두 개를 넓게 아예 쓰셔도 되고. 자, 요쪽 부분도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여기서는 이제 고기 구워 먹고 놀 수 있는 뭐 수영장도 애들 만들고 할 수 있는 널찍한 공간이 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내부는 마무리 할게요. 자, 이제 현장 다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치시고 어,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어, 들어오시면 저희 또 블로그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양한 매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테고리 여기 지금 제목에 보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주택이면 전원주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도 나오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어, 편하게 매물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하고는 좀 다르니까 없는 매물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어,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어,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어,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저희 네이버에 있는 다양, 다양한 매물들, 유튜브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쉽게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간단하게 어, 세부 드론 영상 한번 보시고 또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 할 테니까요. 어, 세부 드론 영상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부 드론 영상까지 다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어, 주택의 목상, 태양광, 뭐 그 다음에 건축물 구조, 뭐, 뭐 모양들 이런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건, 간단하게 그냥 매매가 말씀드리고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오억 팔천만 원, 오억 팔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기존에 육억에 진행을 하다가요, 이천만 원이 떨어져서 지금 현재 오억 팔천으로 진행을 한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이 층 단독주택이라고 보시면 조금 안 될 것 같고요. 평수도 좀 큽니다. 어찌됐든 오십오, 거의 한 오십육 평에 플러스 알파 공간이 있기 때문에 건축 면적도 크고, 그 다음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 그 다음에 어, 어, 연식도 괜찮고, 그 다음에 상가까지 갖춰져 있어서 주차 허가 대수까지 있고, 태양광 설치해 놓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상가 윗부분, 어, 옥상 부분, 그 다음에 그 위에 이 층 위에 옥상 부분, 그 다음에 태양광 내부 또 다양하게 구조 활용할 수 있는 부분, 뭐 그렇게 또 위치적인 측면도 코너 각지고 공원을 끼고 있고, 어, 시내권 엄사 시내 쪽 접근성이 좋은 만한 위치이기 때문에 그런 이점들까지 다 플러스가 됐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해 봐 주시고, 주인분하고 협의를 한번 해봐 드릴 테니까 그거는 저희들한테 편하게 문의를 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요 정도만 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